킹크랩 시가가 꽤나 떨어졌다는 뉴스가 많이 보였어요. TV 뉴스나 인터넷 여기저기에서 여러모로 이야기를 들었는데 유심히 보다가 지난주에 구매해서 직접 먹어봤습니다. 오픈런을 할 정도로 인기가 좋더라고요. 근데 다 좋은데 사람이 너무 많이 몰리다 보니까 직접 쪄주지를 않았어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집에서 쪄가지고 직접 찌기도 하고 직접 손질해가지고 먹었습니다. 확실히 이렇게 먹으니까 손질비나 찜비 같은 것도 빠지고 가격도 좀 싸가지고 좋았네요. 손질할 때 어려울 줄 알았는데 의외로 그냥 집에 있는 가위로도 잘 잘렸고요. 그냥 유튜브 같은 데서 저도 <laughs> 보고 그거대로 이렇게 잘라보니까 쉬웠어요. 평소에 게 좋아하시는 분들은 일반 게랑 손질 방법 비슷해요. 그냥 전체적으로 다리부터 좀 발라가지고 먹고 모래주머니 같은 거는 좀 제거해주시고 그리고 아가미 같은 부분 제거해주시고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. 와, 진짜 살 실하네요. 다시 봐도 군침 도는 비주얼입니다. 일단 1차로 점심으로 이렇게 다리만 해서 먹고 다음 저녁으로 한 번 더 먹었습니다. 특히 게 장 부분이 역시 더 맛있더라고요. 집에서도 가성비 있게 먹을 수 있다는 걸 알게 됐네요. 다음에 또 한번 기회가 왔으면 좋겠긴 한데 저는 킹크랩보다는 대게가 조금 더 맛있어가지고 다음에는 아마 대게를 먹을 것 같지만 그래도 기회가 되면 여러 가지 영상, 음식 요리 영상 켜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